최소한 10년간은 까방권 받으셔야 돼.
음. 음.
진짜 감사함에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, 진짜.
와, 아, 감사합니다, 의장님.
네.
야, 그러니까 국회의원 함부로 막 그냥 비난하지 마십시오, 여러분. 진짜 열심히 하는 정치인들은 우리 삶을
예.
아 그럼요.
지켜준다니까.
네.
그리고 이제 이거 잘 안 알려진 한 번도 얘기 안 했던 건데 우리 저 같이 하는 우리 동료 직원들 정말 그때 애를 많이 썼는데 우리 조오섭 비서실장
조,
우석.
오석 조오섭
조석,
오석.
어 곽현 정무수석 그리고 저기 박태석 공보수석
곽현.
박태석.
그리고 저 우리
어, 시상식 아닌데요?
지금 갑자기 이름을 다
네.
이원 이원 이원정 수석 예,
시상식 아니야.
이원정.
그리고 메시지수 이런 이런 사람들이
네. 네. 네.
예, 모든 분들이.
상의를 하면서 뭘 했냐면 2차 비상계엄을 만약에 해가지고 했는데도 무시하고 그냥 들어온다.
음. 예.
어,
그러면 우선 피해야 되니까 어디로 피할 거냐?
네.
제가 가야 될 안가를 준비했어요.
아, 준비를 하셨어요.
어.
예, 예. 어디 어디로 두 군데를 정했다고 그러더라고요.
아,
어, 예.
물론 제가 안 가봤지.
그래요?
예.
와, 그렇죠.
근데 나가는 게 문제잖아요. 나가는 게.
어.
나갈 때 어떻게 나갈 거냐? 조오섭 비서실장이 제가 입은 그때 담 넘을 때 입은 바바리 있잖아요.
오,
그 바바리를 입고 내 차를 타고 먼저 나가고 나는 조오섭 비서실장 차를 타고 변장을 하고 나가는
오, 와.
음.
그런 그런 각본을 딱 꾸려놓은 게 있어요.
시나리오.
시나리오를.
야, 조석, 대단하다, 조석.
아.
조오섭.
조섭이에요?
예.
어, 조섭.
네.
그래서 그런 그런 이제 저 비하인드 스토리도 있습니다.
아 의전설 2 위라는 게 되게 대단한 거네요.
와.
지 지금 의전설 1 위랑 2 위의 싸움이었던 거잖아요. 1 위가 2 위를 잡으려고 한
맞습니다. 예,
그렇죠, 그렇죠.
거잖아요.
맞아요.
예, 예, 그런 거죠.
의전서열 2 위시니 2 위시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준비도 해 주시고 숨겨야 되니까 안 가도 준비해 주시고.
예. 근데 이제 다행히 그 보좌하셨던 분들이 다들 똑똑하신 분들이었던 거지.
아 윤석열과 다르게.
아니, 생각을 해봐요. 지금 마- 이 과정을 어떻게 매뉴얼이 있는 게 아니야.
그러니깐요.
근데 근, 아, 근데 그 정말
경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.
음.
대통령이 어 헛똑똑이에요 법적으로.
네. 아, 법적으로요?
난 그렇게 봐요. 왜 그러냐면 걔 비- 우리가 비상계엄 해제하고 국회법을 가지고 들어갔단 말이에요.
어.
근데 그 윤, 윤석열 대통령이 한 얘기가 뭐냐면 한 4일은 걸릴 줄 알았다. 어?
음.
그리고 국방부 장관의 소견이라도 들을 줄 알았다. 그래서.